준비됐어요? 시작해볼까요? 우와. 슝. 우와. 오이?
뭐야?
뭐야? <laughs>
엄마, 저줘.
보라색.
어쩌가?
보라색.
뭐야?
<laughs>
엄마 떴어요.
다 했어요?
네. 아호, 네. 아호, 네. 아호, 네. 아호, 네. 아호야.
<laughs> 10개예요?
네, 아고. 아고, 어쩌? 아고, 아고.
응?
뭐야? 엄마, 아고, 엄마요. 다시. 엄마 없나요?
안 나와요? 와, 우리 가린이 섬세한데.
못해요.
그것도 닦을 거예요?
네. 따따.
됐다.
엄마, 아고, 가자.
그랬어요?
엄마, 아고, 되게 시시하고, 고고고. 아고, 아고다.
아가가 뿌려봐요. 우와. 초록색. 그 무슨 색깔이에요?
네.
빨간색.
보라색. 우와, 엄청 잘한다.
주시.
주황색.
아가.
파랑색.
히히.
파란색.
자.
짜잔.
엄마야?
우와, 두 개 다 주황색이네. 주황색.
어? 아, 잘했다.
응?
잘했어요.
아, 엄마 됐어요?
엄마 잘했어요. 네. 엄마가, 엄마야?
응. 주황색. 그거 뭐예요?
투시.
주황색.
투시.
주황색.
엄마야?
주황색.
투시.
<laughs> 주황색.
투시. 엄마야?
주황색.
가자. 아, 뭐야?
<laughs>
엄마야?
그 무슨 색깔이에요?
엄마야?
가린 주황색이랑 파랑색이 섞었어요?
네.
헉, 무슨 색 했어요?
아가.
이거 무슨 색이에요?
주시.
주황색이, 주황색이에요?
주시. 네. 주시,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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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.
주황색에다가 파랑색 섞었어요?
네. 네.
황토색 같아요, 황토색.
네. 아자.
한 번에 다 집어넣네.
됐다.
됐어?
이거.
뭐 하는 거예요?
해줘줘요.
뭐라고요?
다시.
빨간색 다 썼어요.
다시,
빨간색 만들어줄까요?
네.
알았어요. 기다려보세요. 빨간색 생겼다.
됐다.
됐다. 다 섞었어요?
네.
한 번에 집어넣는데.
맞아.
안 빠져요?
티.
뭐예요?
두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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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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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
<laughs>
마히. 뭐야?
카이, 그거 무슨 색깔이에요?
엄마야?
무슨 색깔이에요?
주시.
주황색이에요? 가린아, 재밌어?
응? 됐다.
재밌어?
네.
좋아?
네.
얼마큼 좋아요? 아니, 얼만큼 좋아? 재밌어?
됐다.
엄마랑 노는 거 재밌어?
됐다.
<laughs> 우와. 무슨 색 됐어요?
아고.
무슨 색 됐어요?
다시.
파란색 됐어요. 우와. 우와, 힘 좋다. 우와.
아가다야.
아가가 했어. 빨리 하고 있어요? 아니야. 그렇게 하면 아니야. 죽었다. 와.
엄마야?
뭐예요, 그거는?
말다.
빨래예요?
네, 아고.
응? 재밌어?
됐다.
<laughs> 아주 난장판을 <laughs> 만드는 가린입니다. 아이고, 어떡해, 치우나.
응? 뭐야?
재밌어?
누구야?
누구 거예요? 뭐 만들어요, 가린이?
가자.
과자 만들어요?
네.
우와.